다시 태어나면 유명인 중 누구로 태어나고 싶나요?
태연 선배님.
완전 팬이거든요.
저 진짜 너무 좋아요. 마음씨도 너무 예쁘시고.
요즘 내 일상에 매일을 설레게 하는 스타.
태연 선배님이랑 같이 활동이 겹쳤어요.
네.
만날 때마다 설레가지고 너무 잘해주세요. 저희한테 밥 잘 챙겨 먹고요. 열심히 해요. 저희 CD 갖다 드릴게요 했는데 멘트 써주셨는데 저희 아끼는 애기들 이러면서
애기들,
그래요.
멘트도 써주시고.
네.
롤모델로 소녀시대 선배님들을 많이 손꼽았었는데 그 무대를 이렇게 리허설도 그렇고 실제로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 라이브도 엄청 잘하시고요. 너무너무 친절하시고요. 너무너무 예쁘시고요. 너무 완벽한 무대였습니다.
태연 선배님처럼 솔로로도 정말 활약을 하시고 또 팀을 위해서도 너무 롱런 하시는 그런 가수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
태연 선배님의 노래 나왔었잖아요. 그대라는 시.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신체적으로 우리 한창 스케줄 많을 때 들었을 때 완전 그런 게 사라지는 거예요. 엄청. 그래 너무 좋아서 막 울고 그랬거든요. 보실진 모르겠지만 메시지를 보냈어요, 선배님한테. 선배님 답장해 주신 거예요. 와. 너무 자랑하고 싶었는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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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완전 막 골 때리고 막. 저 성덕이에요 진짜.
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녀시대.
러블리즈. 러블리즈입니다.
간질간질.
와우.
깜짝깜짝깜짝.
와우.
지금 우리.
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뭔가 좀 들은 것 같아요.
아니, 못 들어서 지금 속상한 거예요. 지금 몹시 속상해요. 몽롱한 기분이야.
너무 못
어쩌면 따다다.
어쩌면.
간질간질.
와우. 깜짝깜짝깜짝.
와우.
꿈일까 아닐까 몽롱한 기분인걸 네가 좋아한대 날 어떻게 진짠가 봐.
나요?
꿈일까 아닐까 몽롱한 기분인걸 네가 좋아한대 날 어떻게 진짠가 봐. 꿈일까 아닐까 몽롱한 기분인걸 네가 좋아한대 날 어떻게 진짠가 봐. 꿈일까 아닐까 몽롱한 기분인걸 네가 좋아한대 날 어떻게 진짠가 봐. 꿈일까 아닐까 몽롱한 기분인걸 네가 좋아한대 날 어떻게 진짠가 봐. 꿈일까 아닐까 몽롱한 기분인걸 네가 좋아한대 날 어떻게 진짠가 봐. 꿈일까 아닐까 몽롱한 기분인걸 네가 좋아한대 날 어떻게 진짠가 봐.